신명기 16장 1절에서 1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명기 16장 1절에서 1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다 함께 받들어 읽겠습니다. 아빕월을 지켜 네 하나님 여호와께 유월절을 행하라. 이는 아빕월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밤에 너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음이라. 여호와께서 자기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소와 양으로 네 하나님 여호와께 유월절 제사를 드리되 유교병을 그것과 함께 먹지 말고 이레 동안은 무교병 곧 고난의 떡을 그것과 함께 먹으라. 이는 네가 애굽 땅에서 급히 나왔음이니 이같이 행하여 네 평생에 항상 네가 애굽 땅에서 나온 날을 기억할 것이니라. 그 이레 동안에는 네 모든 지경 가운데 누룩을 보이지 않게 할 것이요 또 네가 첫날 해질 때에 제사드린 고기를 밤을 지내 아침까지 두지 말 것이며 유월절 제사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신 각 성에서 드리지 말고 오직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네가 애굽에서 나오던 시각 곧 초저녁 해질 때에 유월절 제물을 드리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그 고기를 구워 먹고 아침에 네 장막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너는 엿새 동안은 무교병을 먹고 일곱째 날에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성회로 모이고 일하지 말지니라. 일곱 주를 셀지니 곡식에 낫을 대는 첫날부터 일곱 주를 세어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칠칠절을 지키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복을 주신 대로 네 힘을 헤아려 자원하는 예물을 드리고 너와 네 자녀와 노비와 네 성중에 있는 레위인과 및 너희 중에 있는 객과 고아와 과부가 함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할지니라. 너는 애굽에서 종 되었던 것을 기억하고 이 규례를 지켜 행할지니라. 너희 타작마당과 포도주 틀의 소출을 거두어 들인 후에 이레 동안 초막절을 지킬 것이요 절기를 지킬 때에는 너와 네 자녀와 노비와 네 성중에 거주하는 레위인과 객과 고아와 과부가 함께 즐거워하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너는 이레 동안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절기를 지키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모든 소출과 네 손으로 행한 모든 일에 복 주실 것이니 너는 온전히 즐거워할지니라. 너희 가운데 모든 남자는 1년에 세 번 곧 무교절과 칠칠절과 초막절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여호와를 뵈옵되 빈손으로 여호와를 뵈옵지 말고 각 사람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신 복을 따라 그 힘대로 드릴지니라. 아멘.
아마 여러분도 그런 거 많이 보셨을 거예요. 어떤 나라와 수도를 맞추는 것. 우리 희한한 도시들도 많이 있더라고요. 근데 아마 이스라엘의 수도는 다 아실 겁니다. 이스라엘의 수도는 제가 순간 갑자기 잘못 알고 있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예루살렘이 아니고 텔아비브라고 하는 도시로 알고 있습니다. 텔은 도시, 언덕 이런 뜻이고 아비브는 오늘 1절에 나오는 이 아빕월과 같은 단어입니다. 아빕. 아빕이라고 하는 단어는 첫 번째, 새로운 알곡 뭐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텔 아비브는 첫 번째 도시 뭐 이런 의미인 거죠. 여기서 새로운 알곡, 첫 번째 수확물, 이것은 밀추수를 의미할 겁니다. 그런데 이때가 그 첫 번째 알곡인 보리를 추수하는 시기는 아닌 것 같습니다. 약간씩 좀 본문마다 좀 차이가 있는데 아마 이때가 밀을 수확한 시기인 것 같아요. 초실절이라고 하죠. 우리나라 밀과 좀 다른 것 같습니다. 추수 시기가. 밀을 추수해서 초실절, 그러니까 유월절이 안식일에서 안식일로 끝나는데 그 안식일의 마지막 그 16일, 16일, 잠깐만 순간 헷갈리는데 그 마지막에 안식일이 초실절이라고 해서 그때 그 제사장들이 밀 추수물을 하나님께 바치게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 알곡이다라는 의미로 아비브라고 이야기하고 그 첫 달이 되는 거고, 보리를 추수하는 그 다른 절기로는 다른 시기, 그 같은 시기로는 이제 농사를 시작하는 시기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언제 시작하냐면 유월절, 그 우리 그 부활절, 이때가 이제 첫 번째 정월 대보름이 지나고 만월이 지난 후에 보름이 이제 그 유월절이잖아요. 그때가 우리는 이제 그 부활절입니다. 그러니까 부활절과 함께 본격적으로 봄이 시작되었다. 이제 추수를 그 추수가 아니고 파종을 시작해라. 그런 의미와 같은 날이 이 아빕월 절기 유월절입니다. 그리고 보리를 추수하는 절기는 오늘 본문 9절에서 말하는 아빕월 절기를 지나 7주를 지난다라고 이야기하죠. 아빕월 절기에서 7주, 그러니까 77에 49 해서 곡식의 낫을 대는 칠칠절입니다. 이때 보리 추수하죠. 우리나라도 비슷합니다. 그리고 13절에 초막절은 아빕월 절기에 뿌린 씨의 열매를 거두는 추수감사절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정리하면 이스라엘의 3대 절기를 이렇게 해당하죠. 아빕월, 칠칠절, 초막절. 신명기 오늘 본문은 이렇게 되어 있지만 동일한 명령이 있는 출애굽기 23장에서는 무교절, 맥추절, 수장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각 절기마다 여러 이름이 있는데 어떤 것을 더 강조하느냐에 따라서 약간 부르는 이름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스라엘 모든 남자는 1년에 3번 이 절기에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으로 나와 여호와 하나님을 배워야 했고 빈손으로 나오지 말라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엄청나게 많은 사람이 이스라엘 그 예루살렘으로 순례를 하러 오는 절기인 거죠. 절기 본문을 볼 때 또 한 가지 좀 염두에 두고 봐야 되는 것은 이스라엘은 1월이 언제부터일까? 아빕이라고 하는 단어가 첫 번째라는 단어이기 때문에 우리가 헷갈릴 수 있지만 그리고 바벨론 포로기 이후에는 이제 아빕월이라고 하지 않고 니산월, 그 바벨론 그 원력에 따라서 니산월이라고 부릅니다. 그게 1월이 됩니다. 이 아빕월은 종교적인 1월 1일이에요. 1월 달입니다. 종교적인 1월 달. 원래 성경이 가르쳐주는 진짜 1월은 정월은 이스라엘에게 정월은 7월입니다. 그러니까 한 두 달 정도 늦으니까 한 우리나라로 9월 정도, 우리나라 추석 정도에 해당하는 게 그때가 그 1월입니다. 나팔절이라고 하잖아요. 나팔을 길게 뿌 하고 보면 아, 새해가 되었다라고 하는 게 나팔절의 시작입니다. 그러니까 7월이에요. 그래서 이 1월은 아빕월 1월 첫 번째는 이게 종교력이라고 이야기하고 일반 사회력은 7월 나팔절이 시작되는 그때가 1월입니다. 그러니까 두 개의 1월이 있는 거죠. 먼저 이 아빕월 절기를 살펴보면 왜 아빕월 절기라고 이야기하냐면 1절에서 8절까지 아빕월 절기를 설명하는데 두 번의 유월절이라는 말과 두 번의 무교병이라는 말이 이렇게 계속 유월절 무교병, 유월절 무교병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아빕월 이 절기의 의미는 유월절과 무교절 둘을 다 포함해서 지금 설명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 날이, 이 유월절이 애굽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그 구원의 의미를 강조하는 것이고, 무교절은 그 출애굽하던 날 그 전날 밤에 하나님 앞에서 어린 양을 구워 먹고 무교병을 먹었던 그때를 기억하면서 우리를 위해서 어떤 희생이 있었는가, 또 우리가 어떻게 급하게 나왔는가, 이런 하나님의 은혜를 세어보는, 다시 헤아려 보는 시간이 이 유월절입니다. 신명기는 여기와 저기가, 그러니까 지금 이 광야와 가나안 땅이 다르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지금 법을 주고 있습니다. 여기와 저기가 다르다. 이 아빕월 절기를 광야에서도 지켰을 것인데 그게 여기입니다. 그러나 저기에서는 한 가지 명령이 더 추가되는 거죠. 내 하나님 여호와 앞으로 모여와서 아빕월을 지켜라. 그러니까 이 여호와께서 택하신 장소를 세 번이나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이 칠칠절은 보리를 추수한다는 의미로 보리맥자를 써서 맥추절이라고도 불리고 유월절에서 7주가 지났다고 해서 77에 49 해서 50일이 지났다고 해서 오순절이라고도 부릅니다. 그러니까 맥추절, 칠칠절, 오순절 같은 절기죠. 그런데 계속 이야기해도 잘 헷갈리는 게 절기예요. 우리나라 게 아니어서 그런 것 같아요. 저도 농사를 짓는 사람이 아니어서 정확하진 않지만 아까 말씀드린 그 초실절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유월절이 초실절이고, 그러니까 우리나라 밀추수 수확 시기하고는 다르기 때문에 이게 좀 헷갈리는 것 같아요. 초실절은 유월절 끝에 붙어 있습니다. 그 초실절로부터 7주를 지난 날이 칠칠절인 거예요. 레위기에 따르면 초실절에는 제사장이 바치고 이 칠칠절에는 농부들이 바칩니다. 11절 명령에 따르면 이 칠칠절 역시 모든 사람, 특별히 너와 네 자녀와 노비와 네 성중에 있는 레위인과 객과 고아와 과부가 함께 하나님 앞에서 이 보리 추수의 첫 번째 추수의 기쁨을 누리는 잔칫날입니다. 그렇게까지 아마 큰 뭐라고 할까요? 초실절을 비중 있게 다루지 않는 것을 보면 밀이 주식이었나 주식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 그러면 밀을 이때 바치면 초막절에는 뭘 바쳤나라는 생각이 약간은 들긴 합니다. 조금 더 연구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초막절은 일곱째 달 15일부터 22일까지 8일간입니다. 안식일에서 안식일까지고요. 안식을 하고요. 첫날과 마지막 날에. 수장절이라고도 불리는데 수장절은 곡식 추수보다 과일 추수에 더 초점을 두는 명칭이 수장절입니다. 그리고 이 절기에는 초막에 머물도록 했습니다. 그러니까 임시처소에 머물면서 과거 조상들이 어려웠던 광야 시대를 회상하도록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절기에도 온 가족과 사회적 약자들이 함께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했습니다. 이런 절기 이외에도 이제 몇 가지가 더 있죠. 에스더서에서 나오는 그 유대인들이 그 원수들을 갚고 살 수 있게 되었던 부림절이라고 하는 것이 있고요. 그리고 중간기에 성전을 빼앗겼다가 다시 성전을 찾은 요한복음에 나오는 수전절이라고 하는 절기가 아주 크게 이스라엘에게 또 있습니다. 그러니까 16절에서는 이 세 절기를 모두 정리하면서 남자는 1년에 한 번 반드시 이때 1년에 한 번이 아니고 세 번 여호와 하나님께서 택하신 장소로 순례 여행을 하고 여호와를 뵈어라. 빈손으로 여호와를 뵈지 말라라고 경고합니다. 왜냐하면 여호와께서 복 주셨기 때문입니다. 이런 절기를 지키라고 하신 이유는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에게 복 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열심히 일하고 있으면 하나님께서 주신 복을 잊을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절기를 정해서 그 하던 일을 멈추고 하나님께서 과연 우리에게 무엇을 주셨는지 다시 한번 기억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셨습니다. 힘을 다하여 여호와 하나님께서 주신 복을 따라 드리라고도 하시는데 헤아려 보면 하나님의 은혜가 아닌 게 없는 것이 우리 인생이라는 거죠. 그래 절기를 통해서 우리는 감사함을 다시 한번 헤아려 볼 수 있습니다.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 나를 살게 하신 하나님, 내게 복 주셔서 부유하게 하신 하나님, 내 삶의 모든 흔적이 다 내 노력이기보다 이게 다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예요. 이거 멈추고 하나님 앞에 나올 때만 알 수 있는 겁니다. 또 하나님은 잔치를 어떻게 사용하십니까? 다 함께. 심지어 가난한 사람도, 내가 얻은 소득에 기여하지 않은 사람도 함께 즐기게 하셨습니다. 하나님 앞에 모여 잔치하면서 나의 부유함을 다른 사람들에게 흘리도록 그렇게 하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회상한다, 기억한다, 헤아린다, 이런 모든 것은 단지 하나님께 드렸기 때문만 그 의무를 다하는 것이 아니라 그 은혜를 알면 그 은혜를 동일하게 다른 사람들에게도 베푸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런 잔치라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복음이 항상 복음되게 하는 것이 그것입니다. 내가 구원받았기 때문에 나는 이제 죽으면 천국 갈 거야, 여기에만 머무는 것이 아니고 내가 받은 은혜, 나 같은 죄인을 구원하신 예수님의 그 은혜가 너무나 감사해서 나 같은 죄인을 위해 예수님 왜 죽으시나, 그거 감사하면서 다른 죄인 바라보면서 형제와 자매들의 죄를 바라보면서도 내가 예수님처럼 사랑하려고 하는 게 복음의 어떤 정수라고도 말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번 주에 우리가 성찬식을 하는데 성찬식도 같은 의미죠. 이렇게 찢겼기 때문에 예수님의 찢긴 그 몸과 예수님의 그 흘리신 피에 참여하면서 나도 옆에 있는 함께 식사를 나눈, 함께 이 성찬에 참여한 형제와 자매들을 위해서 찢기고 피 흘리겠다라고 하는 공동체가 하나 되는 예식이 성찬식인 겁니다. 예수님이 나처럼 이렇게 해라, 나를 기념해라 라고 하는 것이 단순히 예수님의 그 구원의 은혜만, 대속의 은혜만 기억하라는 게 아니에요. 왜 찢겼느냐? 너희도 이렇게 찢기겠느냐? 우리 함께 살아가자. 이런 은혜를 기억하는 게 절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이 회상입니다. 은혜를 알수록, 은혜를 알면 동일하게 베푸는 것이 이 회상의 의미입니다.
아마 여러분에게도 어려웠던 시절이 있을 겁니다. 없을 수가 없죠. 성도님들을 만나면 어려운 시기를 어떻게 지나셨는지를 정말 많이들 말씀하세요. 그러나 반대로 지금을 돌아보면 그때와 비하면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다들 많은 복을 받으셨을 겁니다. 그때를 돌아보는 것에서 멈추면 그건 자기 연민에 해당해요. 그러나 이 회상이 지금을 감사하면서 지금의 복락을 세어보면서 지금 주신 그 은혜들을 다른 사람과 함께 나눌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복 주신 이유를 우리는 더 잘 알게 되는 것이고, 하나님은 그런 사람들에게 더 많은 복을 주시겠다라고 말씀해서 계속해서 약속해 주십니다. 하나님은 참 신비로우신 분이세요. 계속 나누라고 하십니다. 나눌수록 더 얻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시고, 손을 쥘수록 가난해지고 손을 펼수록 부자가 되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의 신비입니다. 여러분, 주님 주신 이 비결을 기억하면서 항상 은혜를 세어보시고 지금 내가 받은 복이 얼마나 많은가도 헤아려 보시고 계속해서 여러분의 손을 펴면서 주변 사람들에게 그 은혜를 흘려보내는 그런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주기도문으로 우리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계속해서 청년부 수련회를 위해서 기도를 부탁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번 주에 성찬식이 있는데 성찬 예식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 우리 예수품안교회가 받은 복이 참 많은데 그 받은 많은 복을 잘 흘려보내는 그런 은혜를 아는 교회 될 수 있도록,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계속 돕고 있다는 것을 분명히 믿음으로 바라볼 수 있는 그런 믿음 달라고 우리 교회를 위해서도 함께 기도해 주십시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아프지 않고 오늘 하루 은혜 가운데 잘 지낼 수 있도록 또 함께 중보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